안녕하세요, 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간직해온 제 추억 상자를 과감하게 버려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최근에 미니멀 라이프를 한번 살아보고자 오랫동안 묵혀둔, 쓰지 않는, 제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그런 물건들을 하루에 적어도 하나씩은 꼭 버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래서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오랫동안 간직해온 제 추억 상자를 버리려고 합니다. 아깝게 왜 버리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. 사실 제 추억 상자에는 딴 건 없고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친구들이랑 주고받은 쪽지들 아니면은 편지들 이런 거를 모아둔 그런 상자인데요. 이게 처음에는 모을 때는 아무래도 친구가 이렇게 준 편지니까 좀 소중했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아무리 작은 별 내용이 없는 거라도 일단은 다 모았거든요. 그렇기도 했고 나중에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 이거를 다시 보면 너무 재밌고 또 추억 여행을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모아뒀는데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다시 곱씹으면서 읽을 그런 엄두가 나지가 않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제가 너무 방치를 해둔 거예요, 제 추억 상자를. 그래서 이제 보내주려고 합니다. 그래도 오랫동안 간직해온 거니까 그냥 바로 버리긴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편지들을 하나씩 다 읽어보고 난 후에 과감하게 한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 음료를 마실 거예요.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체험단에 당첨된 티그레이스 오렌지 그린 마테차. 제가 추억 상자를 버리는 건 약간 시원섭섭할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오랫동안 간직해온 거니까. 그래서 기분 전환을 조금 하고, 그리고 마테차가 다이어트에 좋다고들 하잖아요. 그래서 제 방을 다이어트 시키는 기념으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억 상자라고 해서 별건 없고요. 그냥 이렇게 이제껏 받은 편지들을 <laughs> 이런 상자에 막 모아뒀어요. 이렇게 많은 편지들이 있고요.
이거를 다 읽고 버려야 되는데 사실 이것보다 더 많은 양의 편지가 있었어요. 그나마 양이 좀 적은 통이라서 한번 먼저 한번 버려볼까 그러면서 읽어봤는데 그것도 꽤 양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 두 가지 통은 더 양이 많으니까 더 많이 <laughs> 읽을 것들이 있겠죠? 네, 다 읽은 편지는 여기 이 ABC마트 종이 가방에 넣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 봐요. 완전 귀여운. 이거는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보내준 거네요. <laughs> 누가 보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름이 안 적혀져 있어. 예전에 이런 재밌는 편지지가 굉장히 많았어요. 이게 아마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은 많이들 알 텐데 MRK라고 이런 거를 막 잘라서 <laughs> 재밌게 만드는 게 좀 약간 유행하듯이 저희 동네에선 그랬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런 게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보니까 감회가 남다르네요. 근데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편지를 센스 있게 보내줬었네요. 이렇게 편지를 보는데 이렇게 편지를 보낸 친구들 중에 아직까지 연락하는 친구들도 있고 연락이 지금 끊겨서 안 하고 있는 친구들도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보는데 사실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았을 때는 다 친하게 지냈으니까 친한 친구니까 주고받은 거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연락이 끊겨서 뭐 하고 사는지 모르는 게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네요. 한 통 클리어했습니다. 이제 이것도 다 읽어봐야겠죠? <laughs> 다 읽었어요. 드디어 이 많은 것들을 다 읽었습니다. 편지를 이렇게 읽어보니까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고등학생 때까지 그 당시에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친구들이랑 어떻게 놀았는지 대충 뭔가 파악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잃어버린 나의 과거를 엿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그렇지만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, 너무 이렇게 <laughs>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보는 게 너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좀 간직하고 싶은 편지들은 이렇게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으려고 해요. <laughs> 이런 편지는 지금 저랑 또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저한테 준 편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만날 때 보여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. 안녕!